셀트리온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장 셀트리온에 대해 자세히 분석하는 시간 준비해봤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4월 1일 셀트리온의 주가가 갭상승 출발 이후 장중 하락 흐름 보였습니다. 셀트리온은 최근 11거래일 연속 기관의 순매수세가 이어지며 지난주 19만원을 탈환하기도 했는데요. 올해 들어 19만원이 주요 저항 구간으로 작용하며 또 한 번 주가가 저항받는 모습이었습니다. 19만원에서 저항받고 조정이 나오더라도 18만원 내외에서 지지를 받아왔으니 조정을 받더라도 리스크가 큰 자리는 아니겠고요. 4월 5일부터 10일까지 미국 암학회가 열리며 바이오 섹터 수급이 강화될 개연성이 크니까 4월 초 셀트리온의 주가는 주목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만약 19만원대로 무사히 돌파한다면 20만원 초반 가격대는 비교적 쉽게 상승세를 이어갈 여지가 크겠고요. 4월 5일 삼성전자 잠정실적 발표 이후 둘째 주 이후에는 아무래도 반도체 섹터에서 일부 차익 실현 물량이 출회할 수 있기 때문에 바이오 섹터 종목들에게는 기회로 작용할 여지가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셀트리온의 주가는 셀트리온 헬스케어와의 합병 이후 상반기 실적 우려감에 계속해서 약세 흐름 보여왔는데요. 셀트리온 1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이르면 4월 말부터 다시 주가가 약세 흐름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4월 셀트리온의 주가는 전강우약 패턴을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 실전투자연구원을 검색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난해 셀트리온의 1분기 잠정실적 발표는 5월 8일, 실적 발표는 5월 12일 진행되었으니 스케줄을 미리 체크해 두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1분기 실적 발표 이후 실적 불확실성이 해소되면 하반기 실적 개선 기대감에 다시 견조한 흐름 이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올해 셀트리온의 주가는 상반기 저점 형성 후 하반기 고점을 형성하는 전약 후강 패턴이 될 것으로 전망되고요. 실제로 셀트리온이 올해 목표했던 매출액 3조 5천억을 달성하거나 가시화되는 시점부터는 본격적인 상승 랠리로 이어질 수 있으니 올해 상반기에 미리 선점해둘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반기로 갈수록 셀트리온제약 합병이나 셀트리온홀딩스 나스닥 상장 이슈와 같이 주가에 호재로 작용할 만한 재료가 많이 준비되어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시기적으로 금리 인하 및 미국 대선으로 인해 국내 제조업의 불확실성이 커질 때 바이오 섹터가 주목받기 좋은 타이밍이 올 테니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셀트리온과 관련된 내용이 더 궁금하시다면 유튜브 실전투자연구원을 구독해주세요. 셀트리온에 대한 최신 정보를 무료로 가장 빠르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 실전투자연구원을 검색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